안녕하십니까. 역사왕 강건세입니다. 자, 저번 시간까지 저희가 선사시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죠. 자, 이번 강의는 이제 고조선으로 들어가죠. 자, 선사시대 중에서 청동기 시대 때 나왔던 이 고조선. 자, 이 고조선 시대로 들어가기 전에 한번 복습을 한번 해볼게요. 이 선사시대 한눈으로 알아보기. 자, 여기에 나와 있는 것만 아시면 그 선사시대 문제의 8, 90%는 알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복습을 한번 해볼까요? 이 선사시대는 제가 뭐 쉽다고는 했는데, 자, 도구 문제에서 구석기 시대 때 중요한 게 뭐였죠? 그렇죠. 뗀석기 시대고 주먹도끼가 있었다. 그리고 신석기 시대로 들어가면은 갈판과 갈돌. 이제 간석기 시대이기 때문에 갈았잖아요. 그래서 갈판, 갈돌. 그리고 갈판과 갈돌이 왜 만들어졌을까요? 이게 갈판과 갈돌이 지금으로 따지면은 맷돌이라고 보시면 돼요. 맷돌. 뭐 곡식을 가는 도구죠. 갈판은 판이고 갈돌은 곡식을 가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왜 나왔어요? 농경이 시작됐기 때문에 신석기 시대 때. 그래서 갈판과 갈돌은 뭐 상식적으로 신석기다, 갈았다, 간석기다, 마제석기 시대이기 때문에 이건 신석기 시대다. 그리고 이제 뇌가 발달해가지고 구석기 시대보다 뇌가 발달해가지고 이제 갈기 시작하면서 가락바퀴 같은 동그란 실 뽑는 기구죠. 실 뽑는 기구, 그 다음에 뼈바늘, 지금의 바늘 같은 그 그물 같은 거 제작할 때 쓰는, 날카롭게 만들 수 있게 된 거죠. 신석기 시대. 가락바퀴, 뼈바늘. 자, 그러다가 이제 청동기 시대가 넘어오면 이제 그 구리를 사용하죠. 구리. 하지만 구리는 약하기 때문에 뭐 어떤 도구나 농기구나 그런 데는 사용할 수 없고 의기였다. 제례 의식을 할 때 사용하던 의기였다. 그리고 여전히 청동기 때도 반달돌칼을 사용한다. 이 반달돌칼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왜 그러냐? 헷갈리거든요. 그렇죠. 헷갈리죠. 이 반달돌칼이 왜 청동기 시대인데 돌을 사용했을까? 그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안 되고, 그때까지도 이 구리는 농기구 같은 걸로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이 반달돌칼이라는 기구를, 돌을 사용했다. 그렇게 하시면 돼요. 자, 철기 가면 뭐 당연히 철제 농기구를 사용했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토기. 토기로 넘어가죠. 신석기 빗살, 청동기 민무늬, 무늬 없는 토기, 이것만 하시면 되고, 동검, 청동기 비파형, 철기 세형, 동검인데, 구리로 만든 검인데 왜 철기시대 때 사용했느냐? 이것도 헷갈리겠죠? 하지만 이 비파형 동검, 중국식 동검이 약간 개량되고 한국식으로 바뀌는 거죠. 한국식으로. 그래서 더 세밀하게 만들어졌다. 세형 동검. 자, 주거. 주거는 구석기와 신석기만 알면 된다고 그랬죠. 구석기는 막 사는 거죠. 집이 필요 없죠. 이동하면서 사니까. 그러니까 동굴이나 강가에다 그냥 막 지은 집, 비나 눈 피하기 위해서 막 지은 집이나 동굴을 사용한다. 신석기 시대 가면 움집, 풀 같은 걸로 세목걸로 만든 거 움집을 사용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사회 및 경제 활동을 여기서 조금 중요하게 생각하는 걸 뭐라고 했어요? 그렇죠. 신석기 시대 때 농경이하고 목축이 시작되지만 신석기 때까지는 평등사회다. 헷갈리면 안 돼요. 평등사회다. 그러다가 그 청동기가 되면서 이제 농경도 더 활발해지고 특히 벼농사가 시작되죠. 벼농사. 벼농사는 청동기다. 농경, 뭐 조피, 수수 같은 그런 간단한 그 농산물을 재배하는 이 농경은 신석기, 벼농사 시작은 청동기다. 하지만 청동기가 되니까 이제 더 발전해가지고 이 농경이 활발해지겠죠. 그러면서 이제 더 많은 농산물이 생산이 되다 보니까 이제 사유재산도 등장하고 계급이 발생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고인돌이 나오는 거다. 고인돌, 지배층의 무덤, 계급이 발생했기 때문에 그렇게 나오는 거다. 그런 식으로 알고만 있으면 돼요. 자, 이게 선사시대 이게 한눈으로 알아본 그 표입니다. 이걸 잘 보시고 이 정도만 아시면 이제 선사시대는 건너뛰어도 돼요. 그렇죠. 자, 그러면은 이제 다음으로 고조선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고조선으로. 고조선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최초의 나라죠. 뭐 특히 환단곡이라는 그런 책을 보면은 이 고조선에 대해서 자세하게 나오는데, 이건 어떻게 보면 약간 국풍이랄까 좀 역사적으로 증명은 안 됐지만, 뭐 이 고조선이 뭐 성립 발전 중에서 이 성립 부분은 그렇게 뭐 문제가 나오는 건 아니에요. 뭐 단군 왕검이었다, 또 뭐 아사달에 도읍을 했다 그러거든요. 근데 이 아사달이 역사학자들이나 일반 사람들이 이게 좀 이 아사달이 어딘지 좀 논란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의 북한의 평양이라는 설도 있고, 저희 중국 땅 요동 땅이라는 설도 여러 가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게 있다는 것만 아시고, 뭐 시험 문제하고는 상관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거는 청동기 문화를 바탕으로 나왔다. 이것만 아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관직명이 뭐 상대부 장관, 이건 별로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 관직명을 여기에 써준 게 나중에 철기시대 부족 고대국가 시대에 그때 부여, 고구려, 동해옥저, 삼한, 이때 그 관직명들이 나오거든요. 그게 시험 문제에 나오기 때문에 비교 차원에서 이걸 적어 드린 겁니다.
자, 그래서 고조선이 이때 성립, 기원전 2333년 성립이 돼가지고 이제 발전을 할 거 아니에요. 이제 그러다가 기원전 3세기 연나라 장수 징계 공격받아 수도를 왕검성으로 옮겼다. 왕검성. 이게 지문에 꽤 나옵니다. 이게 뭐 어떤 문제로 나오는 게 아니고 지문에 가령 고조선과 관련된 게 서로 맞는 것은 하면은 이 문제가 많이 나오거든요. 중국에도 옛날 그 진나라가 통일하기 전에 엄청나게 많은 막 나라들이 쪼개져 있었어요. 쪼개져 있었고 그 당시만 해도 진나라가 통일을 했을 때도 중국이 지금처럼 큰 땅이 아니었어요. 저기 황하강 그 유역에 조그만 땅이었어요. 그리고 그 옆으로 나라들이 많이 있었죠. 이 연나라가 그 고조선하고 옆에 있었기 때문에, 바로 옆에 있었기 때문에 많이 서로 이렇게 접촉이 있었죠. 아주 연나라 장수 이제 징계가 공격을 해가지고 고조선을 왕검성으로 옮겼다. 연나라 장수 징계 딱 나오면 고조선과 관련이 있다. 그렇게만 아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사회제도 8조법. 8조법이 존재하죠. 8조법. 이것도 사회제도 관련해서 이 시대별로 있기 때문에 이게 섞여서 나옵니다. 그렇죠. 가령 문제를 내겠다면은 고조선과 관련이 없는 거 하면서 여러 가지를 낼 수도 있겠죠. 현재는 뭐 세 가지 조항만 전해진다. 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연나라 장수 징계 공격받아 수도를 왕검성으로 옮겼다. 8조법이 존재했다. 번금 8조라고도 하죠. 번금 8조. 이런 식만 아닙니다. 8조법이 뭔지 또 세 개 남아있는 게 뭔지 아실 필요 없어요. 역사 시간에는 막 이런 거 배우는데 이것만 아시면 됩니다. 자, 다음으로 이게 참고 자료로 제가 이런 식으로 만듭니다. 자, 보세요. 아까 고조선 상대부 장군 이렇게 교재에 작성한 이유가 이 고조선 관직 이거는 어차다가 한 번씩 그냥 지문으로 나오죠. 문제로 나오는 건 아니고. 하지만 이 부여, 고구려, 동양옥저, 삼한, 이제 고대국가 철기시대 때 출현한, 한반도에 출현한 이 나라들에 대한 이 관직명이 꽤 많이 나옵니다. 자, 고조선이 뭐 상대부 장군 이런 게 있었다. 부여, 마가, 우가, 저가, 구가, 이게 동물 이름을 따가지고 이 관직명이 있었어요. 이 마가, 우가, 저가, 구가들이 독립된 행정구의 사출도를 다스렸다. 이 사출도가 많이 나옵니다. 사출도. 사출도가 어떤 지역이에요. 이게 사출도를 아주 네 곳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고 다섯 곳이거든요. 이 다섯 곳을 나눠 가지고 다스립니다. 이 사출도 마가 우가 구, 가짜로 끝나죠. 마가 우가 저가 구가 사출도를 다스린다. 이건 부여다. 부여. 만주 땅에 있던. 이건 나중에 또 가면 계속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는 제가 강의 스타일이 그 OT 자료에서 말씀드렸죠. 강의 스타일이 부여를 공부할 때 이것만 하는 게 아니고 비교를 해드립니다. 고구려도 이랬고 동해도 그랬고 삼한도 그랬고 고조선도 그랬다. 이런 것들을 계속 설명을 드릴 거예요. 이걸 어떻게 다 외웁니까? 아, 마가 우가 가짜로 끝나네. 그럼 부여네. 이런 식으로 연상이 되도록 계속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자, 고구려가 되면은 그 왕 아래 상가, 고추가, 대로, 패자. 이게 지금의 장관들이거든. 장관급들. 상가, 고추가, 대로, 패자. 이것도 좀 가짜로 끝나는데 항상 대로, 패자 이게 따라오거든요. 따라오기 때문에 이때는 고구려다. 고구려다. 왕 아래 상가, 고추가, 대로, 패자. 그리고 이제 그 밑에 실무관리자로 이것도 한 번씩 나옵니다. 사자, 조의, 선인이 있었다. 외우라는 게 아니에요. 아, 이런 게 나오면 어느 나라와 관련돼 있다. 그것만 아시면 돼요. 아, 고구려와 관련돼 있구나. 마가, 우가, 저가, 구가, 사출도 나오면 부여가 관련돼. 이것만 아시면 되지. 이거 들어가서 자세히 아실 필요가 없어요. 자, 동해 옥저 삼한은 보세요. 왕이 없습니다. 왕이 없습니다. 조그만 나라죠. 그리고 삼한 같은 경우는 뭐 마한, 진한, 변한 하고 뭐 진국이라고도 막 불리고 이제 여러 시대별로 틀리는데 이 동해옥저 삼한은 왕이 없다. 부여 고구려는 왕이 있었다. 가지고 동해옥저의 지배자 명칭이 읍군 삼노였다. 읍군 지배자입니다. 지배자 명칭들이 읍군 삼노. 그리고 삼한이 신지, 견지, 불의 읍차였다. 이걸 많이 헷갈려요. 읍군 삼노하고 신지, 견지, 불의 읍차가 좀 헷갈려요. 이게 처음에는 잘 이렇게 매치가 안 되는데 계속 듣다 보면 아, 읍군 삼노는 저기 동해 옥저구나. 삼한은 신지, 견지, 불의 읍차구나. 이게 군장들이 다스린 나라에서 왕이. 부여하고 고구려는 왕이 있었죠. 자, 이런 식으로 설명을 드리니까 이 고조선 상대부 장군이 교재를 실은 이유는 이렇게 비교 분석하기 위해서 실은 겁니다. 고구려, 동해옥저, 삼한 나오면 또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아까 팔조법이 나왔었죠. 고조선 팔조법. 여기 보면은 고조선 사회제도에 저 팔조법이 존재한다고 그랬죠. 이게 팔조법이 나오면 고조선이다. 이 국가 사회제도에 대해서 또 이렇게 비교 분석을 했습니다. 자, 고조선은 팔조법이었다. 부여 고구려는 일책 12법이라는 게, 일책이 뭐예요? 한 번 죄를 지으면 12배를 배상한다는 이런 거예요. 이 내용에 대해서는 아실 필요 없어요. 그냥 그 연상이 잘 되게 하기 위해서 제가 설명을 드린 거예요. 그냥 부여 고구려는 좀 그 고구려가 부여에 그 민족이었던 그 주몽이 나오면서 세운 나라잖아요. 그러니까 부여 고구려하고는 비슷한 점이 굉장히 많아요. 그 동해는 책화, 이게 많이 나옵니다. 책화. 책화가 이 동해가 왕이 없다고 그랬잖아요. 그만큼 어떤 국가다운 국가는 아니었죠. 그러니까 부족끼리 이렇게 갈라져 있었던 상황에서 부족의 그 생활권을 침범하면 이렇게 동물들로 변상을 했던 그런 책화라는 제도가 있었다. 그 책화가 무슨 뜻이다. 하지만 거기까지 알 필요 없고, 책화가 나오면 동해다. 일책 12법이 나오면 부여 고구려다. 부여 고구려는 좀 비슷한 제도가 많다. 고조선이 나오면 팔조법이다. 이 정도만 연상해서 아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하시고, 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다가 이제 고조선이 기원전 2333년 전에 만들어지고 계속 발전을 하다가 기원전 194년도에 중국 위만이라는 사람이 고조선을 침범을 합니다. 이 당시에 진시황이 진나라를 중국 최초로 통일된 나라가 진나라입니다. 진나라였다가 이제 이 진나라가 오래 못 가요. 몇 년 못 가다가 다시 또 여러 나라로 쪼개지죠. 쪼개졌다가 결국에는 한나라가 다시 통일을 하죠. 그 유명한 유방이 통일을 하죠. 이때 기원전 이 194년도가 이 중국에서 진나라에서 한나라로 교체되는 굉장히 그 혼란스러운 시기였죠. 혼란스러운 시기였다 보니까 거기에서 막 밀려난 막 유민들이 고조선 땅으로도 넘어오겠죠. 그 유민 중에 한 명이 위만이 그 당시에 고조선의 왕이던 준왕을 몰아내고 왕이 됩니다. 그게 위만조선입니다. 이것도 꽤 나오죠. 고조선 관련된 위만조선이 오면서 이제 중국이 아무래도 그 당시에는 그 한반도보다는 좀 그 발달된 문명을 가지고 있었으니까 이때 철기 문화가 본격적으로 수용이 됩니다. 철기 문화가 본격적으로 수용이 되면서 이제 더 나라가 발전하겠죠. 아무래도 청동기를 쓰다가 철기는 일부만 쓰다가 이제 철기 문화가 본격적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더 발전을 하죠. 그래서 한나라, 이제 한나라가 들어오겠죠. 한나라가 이제 통일하고 그 당시 한나라오고 한반도 남부 진국. 이 남부를 진국이라고 불러서 이 삼한 땅을 진국이라고도 불렸다. 이게 문제가 많이 나옵니다. 한나라와 한반도 남부 진국 사이에 중개무역, 그 가운데 끼어 있기 때문에 그 위만조선이 북쪽에 있는 한나라와 남쪽에 있는 진국 사이에 중개무역을 통해서 발전을 했다. 그렇게 아시면 됩니다. 이것도 꽤 많이 나옵니다. 한나라와 한반도 남부 진국 사이에서 중개무역을 했다.
헷갈리는 게 하나 또 있어요. 또 설명을 드릴게요. 고조선, 가야, 나중에 이제 가야가 나오잖아요. 가야, 삼국시대. 이 가야는 그 연맹체로서 국가로 발전하지 못하고 이 삼국시대의 나라로가 아니라고 그랬죠. 그냥 연맹체라고 그랬죠. 이게 헷갈리는 게 가야가 고조선은 그때 옆나라가 중국의 한나라였고 그 당시 남쪽에 있는 진국, 한반도 남쪽에 있는 진국에서 중개무역으로 그 활발한 그 경제활동을 했다 하고, 가야도 비슷한 게 나옵니다. 이 낙랑도 북쪽이고 왜에 철을 수출했다. 철을. 이게 가야 땅이 철이 많이 났습니다. 가야. 경상남도 합천 고령 지역이죠. 이게 철이 많이 나가지고 이게 좀 헷갈려요. 고조선하고 가야가. 고조선 때는 진나라가 망하고 한나라가 다시 통일을 하면서 고조선하고 이제 관계를 맺겠죠. 가야는, 그러니까 이 낙랑도 이 한나라가 한반도에 세운 한사군 중에 하나입니다. 낙랑, 뭐 임둔, 진번, 뭐 현도 이런 사군을 그 한반도에 만들잖아요. 가야 때는 낙랑과 연결되겠죠. 가야 때는 낙랑과 왜 일본 그 중간 사이에 있기 때문에 경상남도 지역에 여기에 철을 수출했다. 이 두 개를 또 헷갈리지만 고조선은 한나라와 진국, 중개무역, 가야는 낙랑과 외 철 수출. 이거는 또 계속 나오면은 설명을 드릴게요. 드리니까 계속 반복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알려드릴게요. 자, 그러다가 이제 이런 상황에서 이제 멸망을 하겠죠. 고조선이 멸망을 하는데 기원전 108년, 그러니까 위만조선이 한 90여 년도 못 버티고 이제 한나라, 그때 한나라가 들어섰다고 그랬죠. 한나라가 진나라를 멸망하고 한무제의 침입으로 멸망했다. 한무제의 침입으로 멸망했다. 이렇게 아시면 돼요. 이게 한무제의 침입으로 멸망했다. 이거는 고조선이다. 이렇게만 아시면 돼요. 이제 뭐 나중에 하면 거란애한테 멸망했다. 그거는 발해고. 이제 나중에 역사가 계속 되다 보니까 양이 많으니까 헷갈리는 것을 제가 짚어드리는 거예요. 그렇죠. 한무제 침입 때 멸망한 거는 고조선이다. 자, 고조선이 멸망하니까 이 한나라가 한사군을 이 한반도를 관할하기 위해 4개의 군을 설치합니다. 4개의 군. 그래서 한나라의 4개의 군이라 해서 한사군이라고 그래요. 그게 뭐 낙랑, 진돈, 임번, 현도 이것까지는 아실 필요 없고, 이 낙랑이 좀 많이 나와요, 역사에. 아까 그랬죠? 가야가 뭐라고 그랬어요? 가야가 낙랑과 왜의 철을 수출했다. 여기에도 낙랑이 나오고. 또 이제 고구려 관련된 한 거면은 이 미천왕 때, 고구려 미천왕 4세기 초인데, 이때 마지막으로 낙랑군을 축출한다. 이것도 또 낙랑이 여기 또 나옵니다. 낙랑이 이 두 가지가 나와요. 그렇죠. 그러니까 낙랑 임둔 진번 현도 뭐 한사군을 외울 필요가 없어요. 이거는 많이 문제가 안 나오니까. 근데 이 낙랑이라는 네 개의 군 중에 하나가 나오기 때문에 낙랑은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고구려 미천왕 때 낙랑군을 축출하면서 이제 한나라가 이 네 개의 군을 계속 놓아두고 한반도를 관할하다가 드디어 고구려도 힘이 커지면서 이제 낙랑군을 축출한다. 미천왕 문제는 이 낙랑군 축출, 서안평 점령밖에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낙랑군을 축출하여 드디어 한나라 세력을 몰아낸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고조선의 전체 내용입니다. 이것만 아시면 이 고조선에 대한 거는 다 아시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자, 고조선의 성립, 뭐 발전, 여기 나오는 교재의 용어들 중에 파란색 글씨로 써진 것들이 고조선과 연관이 돼 있다. 그것만 아시면 됩니다. 자세한 내용까지는 아실 필요 없어요. 뭐 연나라 장수 진계의 공격을 받은 적도 있다. 이게 기원전 3세기 이건 별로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진계의 공격을 받아서 수도를 왕검성으로 옮겼다. 그런 정도. 팔조법도 존재했었다. 그리고 뭐 이제 위만조선이 성립됐다. 기원전 194년 그런 거 알 필요 없어요. 알 필요 없고, 그 당시에 그 위만조선이 성립되면서 그 한나라, 중국 한나라와 한반도 남부 중국 사이에서 중개무역을 했다. 이것만 아시면 돼요. 이것만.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멸망하는데 이 한무제의 침입으로 멸망했다. 한나라가 이제 들어섰으니까 한나라하고 남부 중국 사이에 중개무역을 하다가 결국에는 한무제 침입으로 멸망을 했다. 그래서 한사군을 설치했는데 그게 낙랑진돈, 임둔, 진번, 현도였다. 까지는 알 필요가 없고, 그냥 한사군을 설명을 드리는 이유는 나중에 고구려 미천왕 때 낙랑군 축출에 대한 걸 그 설명을 드리려고 한사군을 여기다 적어 놓은 겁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만 아시면 고조선은 거의 다 맞춥니다. 그렇죠. 여기까지 하시면 고조선을 거의 맞추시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하는 대로 따라오시기만 하면 훨씬 더 입체적으로 공부를 하세요. 특히 이거 뭐 헷갈리지 말 것, 이게 헷갈리지 말 것, 이 제목을 제가 어떻게 <laughs> 적을지 몰라가지고 그냥 제가 나오는 대로 헷갈리지 말 것 이런 교재를 만들었는데 헷갈리면 안 돼요. 헷갈리면 이것만 구분하고 있으면은 가야가 나오든 고조선이 나오든 제가 문제를 내더라도 이걸 섞어서 내겠죠. 그렇죠? 비슷하니까. 그리고 그 국가사회제도 같은 경우에도 이제 뭐 통일신라, 고려, 조선 가면 더 많은 사회제도가 나오겠지만 이 고조선과 고대국가 이 사이에 있는 이거는 이 정도만 아시면 된다. 이 정도. 또 이 고대국가 시대의 설명이 가면 또 자세히 또 더 설명을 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입체적으로 계속해서 강의가 될 겁니다. 시간이 가면 갈수록 그러면 이게 쌓이고 쌓이고 듣고 듣고 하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이게 어느 나라인지 이게 어느 시대인지가 매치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처음에는 처음 들어보는 말이다, 이게 어떻게 다 알지? 알아야 되지? 하는 그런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역사 강의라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재밌는 역사 이야기라고 생각하시고 계속 들어주시면 돼요. 그렇죠. 제가 솔직히 목소리가 별로 안 좋아가지고 기분 나빠하시는 <laughs> 분도 계시겠지만 하여튼 최대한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저만 따라서 들어와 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은 청동기 시대 때 나왔던 고조선 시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고대국가, 철기 시대 때 나오는 고대국가, 뭐 부여, 고구려, 동해, 옥저, 삼한에 대해서 또 설명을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는 강의 영상 만드는데 큰 힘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화이팅!